오늘 주시는 말씀은 다윗이 이제 하나님께서 평안하게 하신 때, 칠 절에 왕으로 궁에 평안하게 살게 하신 때라고 하신 그 시점에 이루어진 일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큰 은혜가 있었어요. 이제 북, 이제 헤브론을 중심으로 해서 유다의 왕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서 전쟁을 치르지도 않고도 북이스라엘을 병합해서 이제 통일왕국의 왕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고, 그리고 블레셋이 이제 주위의 나라들이 괴롭히는 게 문제잖아요. 이 옆에 있는 블레셋이 이제 침공해 왔다가 하나님이 주시는 뽕나무 전략을 통해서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끝난, 끝나지 않고 이제 고대 왕국에서는 언제나 이 왕국 옆에 신전이 자리하게 되고 그 신전이 왕권을 붙잡고 강하게 하시고 안정하게 하신다라는 믿음을 주위에 있는 모든 나라들이 가지고 있었고, 그것보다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 않은 것이 이스라엘이었습니다. 물론 이제 초기의 왕국이기 때문에 사울이 선왕으로 유일한 왕이었고 이제 다윗이 왕국을 세워가는 그 가운데 있었지만 주변 나라들과 같은 사고방식을 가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 다윗이 그 하나님의 임재의 중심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다른 여느 나라와는 달리 신상이 아니라 신상 형상을 만들기를 금하셨던 그 하나님 법, 하나님의 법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임재의 자리라고 생각할 수 있는 시은자 시은소가 있는 언약궤를 지고 와서 이제 왕국 옆에 안치하게 하시는 그 은혜를 힘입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원수를 물리치는 그 은혜가 있었어요. 다윗이 그냥 갔다가 안치한 것만은 아닙니다. 안치한 것만은 아니고 역대상 십육 장 삼십칠 절부터 보시면 그 가운데 이제 이 언약궤를 안치하고 나서 사람들을 세워서 언약궤를 지키고, 그리고 거기에서 하나님을 섬기다, 섬기게 하되, 그러니까 날마다 예배드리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거기에는 예배드리는 사, 사람들뿐만 아니라 감사하게 하는 사람이 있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감사하는 예배를 언제나 드렸고, 그리고 거기에는 악기도 함께 있었고, 이 언약궤를 삼 개월 동안 지켰던 오베데돔과 또 다른 오베데돔, 여두둔의 아들 오베데돔이 이 언약궤를 지키는 일을, 문지기로 지키는 일을 감당하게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성전 예배 시스템도 정비해서 이제 예루살렘은 다윗이 세운 이 왕국 옆에 예배의 자리 가운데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제나 예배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났고, 그리고 기브온 산당에서도, 기브온 산당에서도 예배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래서 다윗 왕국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에 열심을 가지고 체계를 가지고 그리고 나아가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서 도전해오는 나라들이 있었는데 그 원수들도 다 무찌르는 일들이 일어났어요. 그 가운데서 이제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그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게 하셨는지 아니면 그냥 단순히 자기 왕궁 옆에 있는 백향목 궁에 지은 나의 이 화려한 왕궁과는 다르게 이 옆에 있는 장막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집에 대해서 안타까움을 가졌던지 아니면 신명기 십이 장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말씀을 기억하고 했든지 이제 하나님, 하나님이 거하신 곳을 더 온전하게 구축하려는 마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신명기 십이 장에는 무슨 말씀이 있냐면 십이 장 이십 절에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 대로 내 지경을 넓히신 후에, 그러니까 지경을 넓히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을 차지하고 평화의 때가 왔을 때 그때, 그때에 이제 무슨 일이 일어나게 될 것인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고민이겠죠. 그래서 십이 장 십 절입니다. 죄송합니다. 십이 장 십 절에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에 거주하게 될 때에 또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너희 주위의 모든 대적을 이기게 하시고 너희에게 안식을 주실 때 평화를 너희를 평안히 거주하게 하실 때에 그때에 일어나게 될 일이 무엇이냐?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실 그곳으로 내가 명령하는 모든 것, 명령하는 것을 모두 가지고 갈지니 곧 너희의 번제와 너희의 희생과 너희의 십일조와 너희 손의 거제와 너희가 여호와께서 원하시는 모든 아름다운 서문을 가져가고. 그러니까 여기 내가 명령하는 것을 모두 가지고 갈지니라고 얘기하는 것은 예배드리기 위한 헌물을 가지고 갈 때, 제사 드리는 이제 짐승을 가지고 갈 때 가져가고, 너희와 너희 자녀와 노비와 함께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 것이요 내 성중에 있는 레위인도 그리할지니 레위인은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음이니라. 이렇게 얘기하면서 어, 거기가 평화의 때가 오면 예배의 중심이 굳건하게 설 것이다, 서게 해야 한다라는 명령을 하, 하셨어요. 그러니까 다윗이 그 일을 이루어 가고 있는 과정들 가운데 있고 이 말씀이 더욱더 생각날 수도 있었을 겁니다. 그 가운데서 이제 어, 백향목궁, 이제 에, 이, 이, 두로왕 히람이 제공해준 석수와 목수 그리고 백향목 나무에 의해서 지어진, 지어진 큰 이제 아름다운 집, 백향목궁이기 때문에 든, 든든할 뿐만 아니라 그 집을 들어오고 나가면 그러면 그 집의 향이 이제 풍겨나는 좋은 그런 집 가운데 있는데 여호와의 궤는 휘장 가운데 있다. 휘장. 그러니까 컴컴한 곳 그 안에 여호와의 궤가 있고 그 휘장이 보잘것없어 보이는 그 거무죽죽한 그 아래 하나님이 있다고 하니까 이건 뭔가 잘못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예배의 중심을 온전히 세우시려고 하시면 백향목 궁보다 더 아름다운 집, 나의 집보다 더욱더 견고하고 힘 있는 집, 예배의 중심을 세워야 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나단에게 그렇게 상의를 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 가운데서 나단이 왕에게 아르되 여호와께서 왕과 함께 계시니 마음에 있는 모든 것을 행하소서. 하나님이 당신과 임마누엘 하십니다. 그러니까 당신이 그 마음을 가진 것, 그것도 하나님이 주신 열정이고 마음일 수 있으니까 그대로 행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나쁘지 않다, 그렇게 얘기한 거죠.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 언약궤를 가지고 올 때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인간의 선한 의도가 항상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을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다시 한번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계획은 조금 다른 것에 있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불쌍한 하나님이 아니라는 사실을 다윗에게 알려주십니다. 그래서 우리 그 가운데 이 두 가지 부분, 우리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한 시각에 대해서 교정해야 된다라는 부분을 하나님이 먼저 말씀하시고, 그리고 다윗이 이제 성전을 짓고자 했던 그 열정의 마음은 인정해 주시고, 그래서 그것으로 말미암아 다윗의 언약을 더 견고하게 하시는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것을, 그리고 그 원래 가지고 있었던 다윗이 가졌던 계획과 하나님의 계획이 많이 다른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신명기 십 장 이하로부터 보게 되는데, 그것을 다윗의 때가 아니라 그 아들의 때에 이루어질 것이고, 그것을 이제 하나님의 집을 짓고자 하였으니 내가 너의 집을 견고하게 지어주고, 그리고 후손의 삶 가운데 이제 견고함을 주겠다. 그렇게 영원한 다윗의 언약을 허락하시는 장면 가운데로 옮겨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먼저 하나님께서는 교정해야 될 것이 있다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그 교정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사 절부터 칠 절까지에 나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은 하나님 묶이는 하나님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한 집을 짓고 그곳에 거주하고 너희들의 예배를 받기를 이미 신명기 십이 장 십 절에서 말씀하셨지만, 그러나 그것만으로는 하나님은 다 설명할 수 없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계세요. 나단에게 그 밤에 급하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것이 있어요. 있어서 임하셨습니다. 다윗의 잘못된 계획이 너무도 아, 이제 크게 자라나서 하나님이 제어하지 못하게 될 그런 상황 가운데 나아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그날 직통으로 주셔서 나단으로 알게 하시고 직접 듣게 하시고 그리고 다윗에게 가서 말하도록 하신 것이죠. 그래서 보니까 오 절에서 칠 절까지 내용을 보니까 가서 내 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네가 나를 위하여 내가 살 집을 건축하겠느냐? 아, 이렇게 의문을 하세요. 여러분, 이건 아, 네가 나를 위해서 내가 살 집을 건축할 수 없다는 것과 동시에 또한 그 성전 자체가 나로, 나로 살게 만들지 못한다는 사실을 말씀하시는 거죠.
내가 나를 위하여 살 집, 여기 살 집이라는 말은 하나님이, 하나님이 앉을 집을 얘기하시는 것입니다. 앉아 있는 것은 움직이지 않는 것이죠. 거주하는 것입니다. 여기 살집이라는 말은 의역한 것이고 원래 원어는 앉을 집입니다. 하나님이 앉아서 아, 이 제사만 받을 그런 하나님이신가? 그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두 가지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는 앉아 있는 하나님이 아니다. 그리고 네가 성전을 짓는 것이 아니다. 이중적인 의미를 거기 함께 포함하고 있고, 아, 먼저는 첫 번째 부분을 강조해서 육 절, 칠 절 가운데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부터 오늘까지 집에 살지 아니하고 장막과 성전 안에서 다녔나니, 다녔다. 이건 이 창세기에 나오는 하나님께서 에덴에서 거니셨다는 말과 같은 말입니다. 하나님은 장막과 성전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걸어 다니시는 하나님이셨다는 것입니다. 움직이시는 하나님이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그러니까 주님 하나님께서 한 곳에 정주하지 못하고 정착하지 못하고 기구하게 떠돌아 다니셨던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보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 장막과 성전 그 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이 백성의 여러 곳을 돌아다니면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주권을 드러내시고 나타나시고 예배를 받는 하나님이 되시기를 원하셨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성전 안에만 하나님이 머무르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너무도 믿게 되면 우리 이제 성전에 너무나 많은 비중을 두게 되고, 그리고 우리의 일상이 연약하게 되는 배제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것이 강화되면 우리에게는 이원론이 생기는 것이죠. 하나님은 성전 안에만 거하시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서만 역사하신다. 아니요, 하나님은요, 하나님은 우리의 일상의 삶 가운데서 통치하고 다스리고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고 우리에게 개입하시기를 원하시는 막강한 하나님, 왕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말씀으로 역사하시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통해서 또한 온 땅 모든 민족들 가운데 그 권세를 드러내시기를 원하는 선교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신학이 꽁꽁 묶여 있어서 나중에 예수님 시대에는 성전을 너무도 귀중하게 여기고 그 성전에 요 주님께서 오 장 오 절 육 절에서 말씀하셨던 전 우주적인 하나님이시요 성전 그 제한된 공간 안에 가둘 수 없는 하나님이라는 얘기를 했던 스데반을 돌로 쳐 죽이는 일까지 일어나게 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 예배의 자리 가운데서 힘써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예배에 집중하지만 그곳에 거하시고 우리를 만나기 위해서 기다리시는 그런 하나님을 우리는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예배하러 예배의 자리 가운데 나와야 하지만 또한 우리 하나님은 온 땅 모든 민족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칠 절에 이제 하나님께서 다시금 이제 나단과 다윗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다니는 모든 곳에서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먹이라고 명령한 이스라엘 어느 지파, 역대 상에서는 어느 지파를 이제 사사들이라고 얘기합니다. 이스라엘 어느 사사 가운데 하나에게 내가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위하여 백향목집을 건축하지 아니하였느냐고 말하였느냐 하면서 내가 거주하기를 원하지 않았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하나님은 모든 민족 가운데 그 영향력을 끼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우리 모든 백성들의 삶 가운데 거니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신명기 십이 장 십 절에 나와 있는 대로 하나님은 한 곳을 정하여서 평화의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 그 가운데 왕권과 신권, 진정한 의미에서 왕정이 아니라 하나님이 왕이신 신정 정치를 열어가시기를 계획하셨고 준비하신 하나님이시지만, 그러나 또한 동시에 우리는 우리 하나님이 편, 편재하신 하나님, 무소부지하신 하나님, 그래서 우리의 모든 삶의 곳곳마다 영역마다 그 영향력을 끼치시며 거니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결코 잊지 않아야 합니다. 이중적인 하나님이시죠. 여러분, 우리는 그래서 예배의 자리 가운데 우리의 중심을 두고 그 예배의 자리 가운데 영광을 받으시도록 시간과 장소를 정하여 예배의 자리 가운데 나와서 신령과 진리로 전심을 다해서 예배하는 예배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또한 동시에 우리 삶 가운데 우리 곳곳마다 우리의 마음의 영역, 영혼의 영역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의 영역, 그것을 거니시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오셔서 말씀하시고 다스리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결코 놓쳐서는 아니 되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삼 절 가운데서 하나님이 원하, 하나님, 하나님이 왕과 함께 하시니까 원하는 거 왕이 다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선한 의도가 우리에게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때가 있고 하나님의 계획이 있고 하나님의 프로세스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그와 동시에 이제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함께 하셨던 은혜를 말씀하세요. 팔 절부터 십 절, 팔 절부터 구 절까지는 과거에 내가 너와 함께했고 현재도 너와 함께하고 있으며 미래에도 너의 삶을 내가 열어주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 기록하시고 계십니다. 내가 너를 목장 곧 양을 따르는 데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았다. 이건 하나님께서 과거에 주셨던 은혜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가지고 있는 지위나 배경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목동이었을 때 은혜로 택해서 여기까지 이끌어왔다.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과 은혜와 선택에 의해서 네가 왕된 것이라는 사실을 다시금 이제 기억하게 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현재만 사는 사람이니까, 오늘만 사는 사람이다 보니까 과거도 쉽게 잊어버리고 그래서 올챙이적을 생각하지 못하는 개구리가 될 때가 많습니다. 다윗이 이제 평화의 시대를 열고 강, 막강한 강력한 왕권을 가지고 이웃에 있는 나라가 와가지고 어, 이제 왕궁을 지어줄 정도가 되다 보니까 다윗이 하나님이 불쌍해 보이고 나는 좋은 집에 거한 것 같은 그런 어, 이제 착각을 하게 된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가 목동이었을 때 내가 주권적으로 은혜로 선택해서 여기까지 온 것이다. 이 역사의 주인은 네가 아니라 인간이 아니라 탁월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몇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다, 나다 라고 말씀하시고 계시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주권적인 선택을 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께서 필요하시면 들어서 쓸 수 있는, 그리고 하나님께서 부정하다 하시면 그 순간에 털어서 버릴 수 있는 인간 도구, 그 도구의 교만을 허락하시지 않는다는 사실을 우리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도 내가 너와 함께 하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각인시켜 줍니다. 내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 모든 원수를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지금 이 평화의 시대, 왕국의 시대를 이루게 된 것도 내가 너와 함께해서 내가 너와 동행해서 전쟁의 자리마다 네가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왔기 때문에 지금 태평성대의 시대를, 지금 전승의 시대를 열어가고 있는 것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가끔씩 그런 말을 씁니다. 운이 좋았어, 운이 좋았어. 아, 능력이 있으니까. 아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은혜로 지켜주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나의 삶이 형통하고 평안하게 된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이 주시는 형통케 하심, 우리 이 문제를 제압하시고 어, 그리고 해결하시는 우리 주님의 은혜 때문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하는 것이고, 또 오늘 내가 형통하지 못하다라고 여기면 내가 오늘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의 거니심 가운데 대상이 되어야 되는구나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리고 이 모든 과정들이 사실은 다윗이 다윗되게 하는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목장, 목장 가운데서 다윗이 고 하나님께서 표현하시는 표현을 잘 한번 보세요. 내가 너를 목장 곧 양을 따르는 데에서 데려다가, 양을 따르, 따르는 데, 양을 쫓아다니는 데, 양이 이제 이 천방지축 상황 가운데서 길을 벗어나는 때가 있지 않습니까? 목장을 벗어나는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때 쫓아다니는, 어떻게 보면 양의 종된 모습입니다. 그리고 양을 하나하나 돌보면서 양에게 생겨난 질병과 문제와 상황, 심리적이고 육체적인 그런 부분들을 다 다 쫓아다니면서 그러면서 섬겼던 그것이 지금 이제 그 양들이 너를 쫓아오도록 만드는, 그래서 네 음성을 주목하게 만드는 목자가 되게 된 것처럼 네가 아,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다니게 한 곳 가운데서 양떼들을, 다시 얘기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보게 하였고, 그 돌본 것, 여러분 어디서 돌봤습니까? 광야에서 돌봤습니다. 사울에게 쫓겨서 돌아다닐 때 그렇게 돌보았습니다. 그렇게 돌보면서 양들을 섬기게 한 것이 내가 너로 왕이 되게 하고 그리고 돌아다니게 한 그곳마다 원수를 제압하게 한 것이 아니냐, 이제 강력한 왕권을 세우게 한 것이다 라는 사실들을 말씀하시죠. 그래서 과거와 현재의 그 비루하고 고통스럽고 힘들었던 피난 생활이, 그리고 돌아다니면서 이방 백성들을 향하여 칼을 들고 전쟁했던 그것이 오늘의 왕권을 이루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이중적으로 기억하게 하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보시면서, 오늘 우리들의 삶 가운데 누구를 쫓아다니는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를 그 사이에 내가 하나님 중심으로 잘 서 있으면, 하나님을 붙들면, 하나님을 의지하면 그 일들을 통해서 결국 하나님의 주권을 세우시고 나를 그 가운데 아름다운 자로 세우실 것이라는 믿음을 굳건하게 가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오늘의 이 종됨이 내일의 주권을 열어가는 힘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다윗의 인생을 인도하셨던 것처럼 우리들의 인생 가운데 섬김이 능력이 되게 하시는 은혜를 주신다는 것 우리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약속의 말씀을 하나 허락해 주십니다. 구 절 하반절에 땅에서 위대한 자들의 이름같이 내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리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그래서 다윗의 이름이 잊혀지는 이름이 아니라 영원히 견고한 이름, 이 땅 위에서 위대한 자들, 지금 이 시대의 위대한 이름, 여러분 다윗의 시대의 위대한 이름이 별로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이름이 동시대에 그와 같이 될 뿐만 아니라 그 뒤에 나오는 말씀을 따르면 이제 역사 가운데서, 역사 중에 역사, 하나님 나라 역사 가운데서 위대한 이름이 되게 하겠다 말씀하시면서 다윗 언약의 서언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첫머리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십 절부터 나오는 내용이 진정으로 다윗 언약의 시작이고 이건 서언에 불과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그러나 서언을 책의 가운데, 책 가운데서 서론이 중요해요. 결론이 중요해요. 결론은 본문의 요약이기 때문에 결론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서론에서도, 서론에서도 본론에서 일어날 일을 미리 요약, 완전히 요약하는 단 하나의 문장을 이제 쓰는 서론이 제일 중요한, 아주 잘 요약한 서론이, 잘 쓰여진 서론인데 오늘 하나님께서 그 서론을 열어주십니다. 내가 땅에서, 땅에서 위대한 자들의 이름같이 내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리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이 다윗 안에서 새로운 꿈을 꾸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은혜가 있어야 위대하게 됩니다. 은혜가 있어야 위대하게 됨을 우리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그 하나님의 우리 인생 가운데 허락하신 고난의 때, 훈련의 때에 충성해야 하는 것이 우리가 밝은 미래, 견고한 미래, 위대한 미래를 열어가는 데 기초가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소원합니다. 다윗에게는 목장이 삶의 자리였고 전쟁터가 삶의 자리였습니다. 사람들이 가기 싫어하는 곳입니다. 그러나 그곳에서 하나님은 다윗의 위대한 인생의 기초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그렇게 하십니다. 우리의 고난의 자리, 우리의 환난의 자리, 우리의 어려움의 자리, 내가 내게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시면이 아니라 오늘 고난의 자리, 환난의 자리, 고통의 자리, 사람들이 환영하지 않는 자리, 그곳을 우리의 하나님이 주시는 기회의 자리라고 믿고 충성하면 하나님께서 위대한 미래를 열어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복권을 원하는 심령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늘의 이 거친 밭을 개간하여 새로운 농토로 만들려고 했던 우리 민족 선조들의 개척의 정신을 가지, 가져서 오늘의 삶의 자리를 주님께서 오늘 오셔서 앉아있는 하나님이 아니라 예배 시간에만 성전에만 앉아있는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 삶에 오셔서 다스리시고 거니시고 통치하시는 하나님, 그 통치를 받아들이고 고난의 자리, 눈물의 자리에서 순종하시기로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윗을 위대하게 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위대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이 다윗이 하나님의 집을 건축하려고 하는 마음을 가졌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실제로 과거의 인생 가운데서 다윗의 인생 가운데서 뿐만 아니라 하나님 이스라엘의 역사 과거 사사기 시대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다윗의 인생을 만들고 계셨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집을 견고하게 하시고 다윗의 집을 견고하게 하시는 그런 일을 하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다윗이 하나님의 집을 지으려 하니 다윗의 집을 아름답게 견고하게 흔들리지 않게 영원한 가치의 이 영속성을 가진 집으로 내가 만들어주겠다고 말씀하시는 장면, 다윗의 언약 가운데로 우리가 인도됩니다. 주님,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짓기 위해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을 도구로 바치라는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고, 그 자리가 하나님 말 듣지 않는 양떼들과 그리고 전쟁터와 같은 삶의 자리 가운데 우리가 내전, 내던져진 것 같고 하나님께로부터 방치된 것 같이 여겨지는 그 자리에서 충성을 다하고 순종을 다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우리 미래를 위대하게 열어가는 다윗과 같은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순종과 충성의 삶 살아가게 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예수님 이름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